잘 부탁드립니다. 호삼, 호일, 성삼. 사고 났다.
うわ、始めようか。
잘 부탁드립니다. 시작부터 더블동인데? 동생이야, 동생. 더블동 돌아 돌아. 6만 들어왔고요. 블럭 하나, 둘, 셋, 넷. 3, 4과 6만에서 블럭 하나 뽑아가야 됩니다. 오, 좋은 패일수록 잘 다뤄야 되거든요. 이번 주 토요일 휴방. 친구 청모 가야 돼서 토요일 휴방으로 바꿨습니다. 원래 일요일 휴방하다가 청모라는 데 처음 가봐. 여러분들 청모 아시나요?
リーチ。
청모. 이건 뭐 싸웁시다.
チ。
청첩장 모임을 청모라고 합니다. 싸웁시다, 싸웁시다.
ちょっと悔しいな。ちょっとだけだけどね。
더블동 돌아삼 12,000. 그럼 가면 안 되냐고요? 아니요. 그 친구는 보드게임 동아리 MT 때
つも、いいね。
맛있는 걸 많이 사왔기 때문에 가야 됩니다.
トン、 ダブトン、ドラさん。
더블동 돌아삼.
マンガン。
왜 이렇게 말이 delay가 길어요? 아, 저도 생각을 하고 뇌가 두 개밖에 없어서 옛날 기억을 꺼내면서 채팅창을 읽으면서 플레이를 하는 게 생각보다 어렵네요. 뇌 두 개 아니야? 좌뇌 우뇌. 오케이. 7만 5통 64. 나이스. 우영이 많아 쉽지 않겠다. 맞아요. 뽑으면 되겠죠?
リーチ。
상가의 리치. 하하, 잠시만. 이거 9통 탈게요. 8만 안 쏘아요. 안 쏘여요. 오늘 제가 운이 좋아서 8만 안 쏘입니다.
ツモ、クックック。
까비?
ここまでだよ。
그런 이론은 조금 그렇지 않나요?
リー チ、ツモ、ドラ。
맞아요. 그냥 싸울만 해서 싸웠다 이 말을 하는 겁니다. 점프스지도 그렇게 나온걸요. <laughs> 싸울만 해서. 근데 너무 조금 그럴듯해서 그런가? 화려했으니 옳은 타법 논리 같잖아요. 그렇긴 해. 뭔가 사람을 홀리는 말이긴 해. 그러면 좀 더 교묘하게 이해가 가면서 사실 별 쓰잘데기 없는 말을 계속해야겠구만. 더블도라 5만이니까 이쪽으로 빌드업 합시다.
リーチ。
아이구야. 1삭 절대 못 버리고 2통 버리고 3통. 못 낼 게 너무 많다. 제가 이거를 1만 1만 1만을 내고 템파이 되는 미래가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오, 빡빡하네.
うえ、参ったな。また同じ牌だ。
그냥 탱값 내죠. 근데 지금 할 건 뭐 그거밖에 없으니까 계산 중.
ポンイーハ
구삭이 안 되면 됐다.
ー。おじさん眠くなってきちゃった。
텐은 이미 늦었고.
脳天負けちゃったか。
변 3, 4. 3호통에 3만 5만 근처. 8통.
ポンイーハ
리치 후 사상 나왔을 때 일삭 안전도 높은 편인가요? 네. 심지어 말이죠. 한 장이 죽어 있었을 거예요. 아닌가? 일삭 한 장 안 죽었나? 왜 기억이 안 나냐? 미안합니다. 제가 한순이 지나면 잊어버리는 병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한번 쏜 적이 있는데 조패를 좀 못한 거군요. 아니요, 또 그건 아니에요. 조패를 못한다고 그런 대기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우연찬 나오면은 그냥 쏘면 됩니다. 열차님 점수 지금까지 본 것 중에 맞아요. 5500점인가 5600점이 최고 기록일 거예요. 지금 깼죠? 나 점수 갱신 안 했네. 5883.
ー。つもラーメン大盛り。
오케이. 쭈핑. 나이스. 왜 저걸, 그죠? 저 리치 안 걸면 안 되는 팬데 왜 저걸, 오히려 이득이죠. 저런 이제 다 맡으면 안 되는 거. 탕야오 돌아 돌아 474 간사만 3세까지 보면 3탕 도도 만관. 아! 냐! 성삼은 몇 점 승급임? 9000점이요.
ちょっと悔しいな。
오.
ポン。ちょっとだけだけどね。
3색 생각 안 해도 되겠네. 6 7 7 7.
ビーチ。
만관팬데, 만관팬데, 오야야, 오야 상대로 만관팬데.
ポンイーハ
이삭은 점프지. 낼 건 내죠? 감사합니다. 그만해. 여기까지야. 너의 여정은 여기까지야. 그만할 때 됐어.
ー。おじさん眠くなってきちゃった。
뭐, 세 줄째 원찬스를 믿어? 그거 믿는 거 아니에요. 믿을 게 따로 있지. <laughs> 예, 31,14통이네요.
脳天負けちゃったか。
안내, 안내. 안내. 와우. 발퐁텐 하가가 방금 된 리치봉 호로록 합시다. 어렵냉. 아토즈케도 하나요? 거의 할 것 같은데? 할 것 같아요. 할 것 같아요.
리치 걸려면은 3삭 쪽이 좀 더 좋았을까?
ふぅ、めんどくさいけどしょうがないな。
만수 쪽 완전 가운데가 절단당했네. 발퐁하면 간장인가 샤보인가요? 이거는 정답이 정해져 있어요. 간장. 아닌가? 샤보인가? <laughs> 간장, 간장. 이유는 사통 들어오고 36통이에요. 도라 때문에 간장 잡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요것 때문에, 이 도라 때문에 그래요. 도라 때문에.
リーチ。ポン。
통 받고 7통타.
ラン。
아이구야.
悪くないね。
스지낚시 제대로. 치또이.
リーチ、チートイ、ドラ。
1335 물어봤다가 방제 대답하기 힘든 거에서 가만히 됐는데 제 영상 뒤지다 보면 나올 거예요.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와! 요게 구종구패가 아니야? 191919 다 있는데? 핑우가 보이면 3, 핑우가 안 보이면 뭐 5? 이 정도? 제 영상 뒤지다 보면 나와요. 국사나 갈까요? 왜 191919 다 보였을 때는 국사 확률이 올라간다고 어디선가 본 기억이 있거든요.
ポンイハー。ちょっと悔しいな。
야, 8삭 퐁당하고 5삭 들어오면은 내가 또 뭐 잘도 어?
ちょっ とだけだけどね。
일단 국사 페이크 줍니다잉. 국사 아닌 척 서. 이거 들어가야 돼. 이거 들어가줘야 국사 확률이 2배 오릅니다. 동 들어갔고 <laughs> 리치.
リーチ。
아, 너무 아쉬워. 발 들어왔는데 아쉽다. 북하고 백하고 중만 들어오면은 국사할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디테일 좀 볼까? 하가 리치 들어오겠다. 7통은 쓰진가 아니면 승부인가? 승부 같은데 아직 모르겠어요. 동 남서 못 버려? 남서 못 버리면 서를 못 버려? 구통 못 버려. 5만 버려. 1통 버려. 구삭 버려. 구삭 버리지 말고 동 버려. 구통 못 버려. 5만 버려. 구통 못 버려. 8삭치, 2호삭치, 구통 버릴 수 있으면 템파이. 서 버려. 100 버려. 구통 못 버려. 구통 버릴 수 있으면 템파이 잡을 수 있는 각 보고. 안 버려도 8구통으로 잡아. 버릴 수 있는 거 없어. 구삭, 남, 그장만?
ロン。
아이고야.
犯人さん、見つけたよ。リーチ、ピンフ、ドラに。
야, 뒷돌아 아프죠? 통사국 갑시다. 내가 혼천 못 간 이유 집중력? 집중하니까 좋더라고. 재밌어. 동사국 돌아 오통.
안정개추냐. 마카에스 달성하고 4등 5월 1등 하기.
아유, 마카 S 플러스 달성하고 4등홀 1등하기 미션 감사합니다. <laughs> 마카 이 자식 마작 잘 못 치는데. 아, 치다 보면 가끔 나옵니다. 아, 그럼 치또이 봉인이잖아. 마카 성의쯤 되나요? 마카 혼천쯤 되죠. 아니, 타법이 AI 타법 따라하면은 고장난단 말이야. 엔진수 따라할 수 없잖아요, 체스에서.
근데 엔진수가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다. 그러니까 잘하긴 하는데 인간선에서 따잇당하는 엔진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혼천은 혼천인데, 혼천은 혼천인데 인간도 그 정도 퍼포먼스 내는 사람이 있다. AI가 항상 정답은 아니었음? 아, 정답이라 믿어도 상관없어요. 그 정도로 잘해. 럭키제이는요, 럭키제이는 그러게 좀 더 테스트를 거쳐야 되지 않을까. 천해천임? 그쵸.
ち。
확실히 기존 AI보다 훨씬 잘하죠.
천점개추냐. 와 점수 보니까 못 참겠다. 1, 2, 3, 4, 5, 6, 7, 8, 9, 10, 시간,
<laughs> 아, 도배 안 하고 1,000원 감사합니다. 그죠. 럭키제이 정도는
ちょっと悔しい な。
박수.
믿을만한데, 아이고야.
ちょっとだけだけどね。
믿을만한데 따라하기가 어렵죠. 그게 진짜 엔진수 아닐까? 5통풍 7통타.
ちー。
제가 끊어보겠습니다.
ついは。ラン。
아이고,
悪くないね。
이걸 대면이 끊어주네.
タンヤ
Thank you. 내가 끊을라 했는데 대면이 끊어주면 나이스죠. 같은 목적이어서. 내가 안 쏘이고 하가 활용 못했으면 오케이.
ポン。
하가에 5만퐁 들어갔습니다. 6만 같이 떨어져요. 14통 2삭 584 블럭 다 있고요. 마지막 5만이 꽂힌다면 47만 되기는 신이 되겠지요. 5만이 4장 보이는 상황에서의 47만은 최강이니까. 7만 꽂히고 창깡 해주세요. 그것도 아주 좋은 생각입니다. 6, 7, 8, 3색이 있기 때문이죠. 완전히 샹텐 47만 9통 7삭 584
リーチ。
리치 5통쯤 하면 6삭 타함. 네, 조건 조건 3색하고 4통 1기통 가는 4통이 좀 더 좋으니까. 돌아도 7통이고.
ラン、オムライス。
까비. 하가 막네. 견제가 들어와요. 나도 오야 훔쳐야겠다. 7삭퐁 6구삭 치는 안 받을게요. 3통치 남퐁은 받을게요. 요까지 갑시다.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 5개.
ポン。
남퐁하고 사삭타. 좀 불안불안해요. 외줄타. 오케이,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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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ポ ン。
나도 끊어 끊어.
チ。ポン。
또 역해 참냐. 압도적인 1등이 아니어서. 압도적인 1등이었으면 1통퐁 안 했어요. 압도적인 1등이 아니라서 이렇게 했습니다. 아, 이건 뭐 해야지. 찜호할게요. 애초에 육삭은 나올 거 아니야. 뽑는다 마인드야. 그잖아. 이게 육삭이 후리텐이 아니더라도 똑같아요.
ポン。
58삭은 충분히 나올 수 있고.
チ。
이게 맞아. 버린다 마인드? 육삭 나와줘? 아니요? 뽑는다 마인드.
つも。
까비.
くっくっく。ここまでだよ。
<laughs> 7, 8삭 대기.
タンヤオ、ドラさん。
이거요? 요 플레이 자체에 한 줄기 미련도 없습니다.
ポン。
이거 중도라 3. 양면 바꾸지 않겠지. 그래도 톱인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3만 점 톱은 톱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거 나는 아니야. 말이 안 돼. 3만 점 톱은 톱이라 생각하면 안 돼. 요거 방금 플레이 틀린 거 하나 없다고 생각해요. 진짜로. 프리텐 3면팀까지 맞는 것 같아요. 그럼 패산이 <laughs> 틀렸나요? 걸테. 패산이 틀렸습니다. 내가 맞았어. 패산하고 나의 생각이 안 맞았을 뿐이야. 패산이 틀렸다는 감정, 감각. 역시 이삭타가 좋았나?
ちょっと悔しいな。ちょっとだけだけどね。
아니 방금 내 플레이 괜찮았다니까. 그래가지고
ポン。チー。
요 상황에서도 에이 오통이 나올 리가 없잖아 마인드.
ロン。犯人さん、見つけたよ。ハック。
깡 안 치고 기다렸다가 서버렸네. 상가 작성삼이었죠. 잘하네.
ちょっと悔しいな。
잘해.
ちょっとだけだけどね。
잘하네. 이거요? 이거 37,400점에 다른 사람 역전하지 말라고 구삭 빨리 버린 거죠. 저는 치토이로 역전각 한번 봐야 돼서 구삭 가지고 있는 거고요. 구삭 겹치고 9만 9만도 있고요. 4, 5, 6, 3색도 있고요. 이러면 리치즈모 쪽으로 갑시다.
ふぅ。 めんどくさいけどしょうがないな。
7통, 36통, 3, 7통, 25통, 364, 4, 5, 6, 3색은 좀 보고 싶은데 2, 3, 4로 오네요. 아, 이러면 이제 5삭 7통 들어오면 핑우죠. 이건 일발즈모 기대합시다. 아닌가? 어떻게든 탕야오까지 붙여볼까? 근데 하가하고 대면하고 오삭 킵하고 탕야오 붙이는 게 맞았나?
リーチ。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꼴등이 리치거네. 근데 이거 어째 또 리치 걸면 안 되니까. 이거 근데 9만 8통이었으면 쏘고 끝? <laughs> 만관 맞아도 꼴등 아니어서 승부 볼만 한디.
チ。
슬쩍 감사합니다. 야 이건 아니지. 이런 리치 인정하지 않겠소. 무슨 리치를 인정합니까 그러면? 근데 요거 리치 안 걸면은 리치 안 걸만한 게 없는데요. 아 막네 막네. 됐다.
リーチ。
안 쏘요 안 쏘요 안 쏘요 안 쏘요. 이게 쏘여도 리치 걸고 쏘여도 8000점 만관 맞아도 라스 안 한다 마인드로 리치 건 거예요. 이게 8000점 차이가 만약에 안 났다 하면은 안 싸웠습니다. 완전 내렸어요. 아씨.
おじさん眠くなって きち ゃった。
그죠? 만관 다른 사람 때려도 이기고. 살려줘. 오케이 론 리치 탕야오 핑우도라의 1등!
ロン。いや悪 いね。リーチ、ピンフ、タンヤオ、ドラ、ドラに。
우라우라 12,000.
ハネマン。
5연 1등.
ふわー。お、あれ、勝っちゃった？
6025점.
6000점 개추냐. 6급 천재 치치읒.
6급 천재 6,005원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48,000 치즈. 김희강님 48,000 치즈 미션 감사합니다. 깨치냐.